몸빵을 좀 해주지 그랬어, 보스 잡을 때. 아니, 이거 어떡하냐? 어찌됐건 이걸 뚫어야 되는데.
슬슬 일갈 시간이다. 빨리빨리 해.
뚫어야, 뚫어야, 뚫어야 돼, 뚫어야 돼, 님들아.
보스 나옵니다. 보스 나와요.
보스 잡아, 보스 잡아. 아드레날린 빨아, 아드레날린. 아, 다시 가, 다시 가.
아,
바로 가, 바로, 바로, 바로 고. 바로 가요. 다시. 기지, 아이씨. 기지 맞고 바로 고. 바로 가, 바로 가. 다시 가, 다시 가.
어딨지?
다시 가, 좀만 더. 나이스. 이만 원 줬네. 빨리 끝내, 빨리 끝내. 우리 지금 저녁 먹어야죠. 빨리 끝내요. 밥은 먹어야지, 그래도.
저거의 총공격?
뭐야? 스테이지가 바뀜. 스테이지 바뀌는데? 총공격 이제 막는 건가 보네. 어, 소리 있어졌어. 좋아.
오른쪽 저가 막, 저하고 루시퍼 혼자서 만들, 둘이서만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뭐, 어쩌고 뭐.
왜?
아니요.
잠잠한데, 그래도?
초밥이네, 총공격.
이게 초공격임? 졸등이 빠지네.
방어는 졸라 올려야지. 세세시 와도 되겠네. 아직까지는 할만하네.
안 먹어요.
좋아서 돈 들어왔고요. 에너지 재생. 체력 회복은 없나? 모르겠다.
이게 초공격임? 졸라 재미없네.
그리고 말이야. 존나 노잼이네, 씨발. 총공격이 이거밖에 안 돼?
아이고 진짜.
좋아. 아직까지 뭐 좀 이제 심심할 정도로 오는 게 없어요. 음, 심심할 정도로. 음. 후반 노잼이네. 맞네. 나도 노잼이야. 후반 존나 개노잼. 그래, 맞아. 밀당 있어야지 이게. 개노잼이네. 우리 업글 존나 많이 해놔가지고 재미가 없어. 근데 쳐들어와라 그냥.
스릴이 없어, 스릴이. 언제 쳐들어오는 거야, 얘네들. 어, 저그의 총공격 사 분 남았대. 사 분.
아, 이거 총 공격 삼 분 오십 초?
존나 셀라나?
세면 재밌죠? 형 근데 레벨 팔이시네요?
어.
나 아직 칠인데.
형 레벨업 빠르지. 피스텔 샀거든.
<laughs> 그런가?
어, 캐리건 나오면 좀 기대되는데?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동안 업글 열심히 합시다.
형 몸빵 센데요? 형?
나? 나 방어력이랑 회복 졸라 올렸어.
예.
하도 뒤져가지고 짜증나서. 체력 회복이랑 쉴드 차는 거 존나 올렸어. 짜증나가지고.
와, 진짜 빨리 찬다.
그치, 존나 빨리 차지 나. 회복이랑 저거. 와, 우리 편들 봐. 야, 존나 많이 오나봐. 저렇게 많이 뽑아놨어.
저렇게 많이.
존나 많이 오나본데? 뭐야? 너 죽나? 내 거 어딨어?
형 너무 밑에 가신 거 아니에요? <laughs> 한번 치려고 오세요, 형.
나 가만히 있으면 치도 돼. 가만히 있는 게 뭐 회복이지.
음.
죽었네? 일 분 남았어, 일 분.
아, 뒤졌다.
존나 오는 거. 이십 초 남았어, 이십 초. 방심 넣어.
어, 뭐야? 제법인데 그래 내가 나서지지.
캐리 진짜 캐리 온다.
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 어, 그냥 바로 뜨나 보네?
오, 야, 맞짱 뜨는데, 야, 몸빵 앞에 나와. 몸빵 누구야? 갑시다, 갑시다. 가요. 쫄지 말고, 몸빵. 몸빵 누군데?
형 시야 개쩌는데요?
나 시야 존나 좋아, 이거. 야, 시야 그럴 때 이런 데다 쓰네, 그지? 어, 절로 어떻게 들어갔어? 전멸했나? 아, 근데 이거 pylon 부서지면 끝나는 거 아님? 아닌가?
설마요.
잠깐만. 그럼 저기 전멸해. 전멸. 전멸해서 일로 와봐. 님들 거기서 꿀 그만 빨고 일로 오라고요.
뒤졌어요. 잠시만요.
싱글님 일로 오라고요, 빨리.
데미지 봐.
쫄지 말고 그냥 싸워요.
피 안 담잼.
알겠어? 야, 우리 몸빵 존나 세네, 코마미. 야, 잡겠네, 이거. 코마미가 몸빵이 존나 세가지고.
존나 세네.
나 죽었어, 근데 캐리어랑 타자. 코마마, 니가 빠지면 안 되지. 몸빵을 쓰려는데 니가 자꾸 빠지면 누가 몸빵이, 코마마. 아, 저 새끼 되도 않는 무빙 존나 하네, 저거. 레오나가 마치 씨발 원딜 뒤로 숨는 꼬라지 아니야, 저거. 너?
아, 회복, 아. 닭들이, 닭사냥이 짜, 짜세임.
근데 계속 와요, 빨리 와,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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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을까. 빨리 갑시다, 우리. 할 수 있어요.
어.
아드레날린 빨고, 아드 빨고, 아드 빨고. 다 끝났어, 다 끝났어.
그냥 뒤져요. 뭐 되도 않는 컨트롤 하지 말고 빨리 죽고 빨리 다시 새로 나오는 게 최고야. 그냥 어택 당하고 빨리 뒤지고 빨리 저기 빨리 빨리 해와 빨리 해와.
잡나? 끝난 것 같은데?
왔다 갔다 할 시간에 한 번이라도 더 때려야 되니까.
어.
아, 힘들었어. 어, 저기 점수 나오네.
아.
아, 아닌가? 어, 내 거 점수 나오는데? 콤마미 꼭 꼴찌인데 콤마마? 뻥이야.
육백사십구? 나 육백사십구네.
나는 몇 점이었지? 여기 보고서 보기 하면 나오지 않나 여기서? 뭐야 이거 마우스 버튼 어디감? 다, 장난하냐 콤마마? 이거 마우스 저기 없는데?
그냥 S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
S 안 눌러져.
다시 이제 그만 적어. 씻고 밥 잡수고 출근하셔야죠.
됐다.
아이고.
누가 제일 많이 죽였나 한번 볼까? 조피디가 제일 많이 죽였네.
아니, 루시퍼가 제일 좋아해 주셨어요.
아, 그러네. 코마미는 삼백 마리 잡았네?
형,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그래, 나중에 봐 떠들어.
예설.
콤마미가 삼백 마리 잡았네. 콤마미가 캐리했네. 어떻게 삼백 마리 잡지?